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기 큐브를 맞출 건데요. 자, 여기까지 2층까지 맞췄죠, 이제. 자, 이제 많이 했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1, 2, 3, 4. 이제 5단계인 여기 맞추는 것을 할 건데요. 자, 이제 여기서는 공식을 어떻게 쓰냐면 십자가를 맞출 겁니다. 이거는 그냥 여기 십자가 맞췄죠? 하얀색 1단계에선. 5단계에선 여기 십자가를 맞출 겁니다. 자, 그렇게 또 어렵진 않습니다. 자, 이 니은자가 있죠? 여기에 이렇게 앞에 보고, 아니야, 잠시만요. 자, 노란색 여기 맞출 건데 니은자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 앞을 딱 보고 먼저 F를 해주고요. F가 뭐냐면 여기 앞에 있죠, 앞에. 이거를 이렇게 딱 돌리시는 겁니다. 트위스트 아시죠? 이 트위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 나오죠? 그럼 여기 반대편 보고, 자, 여기서 또 아까 이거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, 자, 여기가 이렇게 십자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여기가 하나가 있을 때에도 똑같이 그냥 아무데나 보고 이거 딱 해주시고 이렇게 탁 이렇게 또 이렇게 니은자 나오죠. 그 다음은 딱 하고 여기 일자 나오죠. 여기서 대각 가로를 보고 무조건 세로 보면 안 돼요. 가로 말고 여기 있는 그곳을 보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물고기만 나옵니다. 이거는 이따가 알려드리고, 자, 여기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는 십자가는 이제 끝났고요. 이제 6단계는 여기를 다 맞추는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미스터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